원달러 환율의 하락 추세가 매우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4월 초만 하더라도 1,500원 간에 1,600원 간에 이러한 분위기가 있었던 외환시장이 최근에는 1,365원까지 원달러 환율이 하락했습니다. 그야말로 급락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원달러 환율 추세를 보다 보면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생각은 마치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원달러 환율의 하락 추세가 만드는 주식시장의 영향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원달러 환율 1,400원대를 이탈하면서 1,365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넘어갔던 시기를 표시를 한 건데요. 우리 그때마다 보게 되면 우리나라의 위기가 있었던 때입니다. IMF 시기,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2022년 채권대란, 그리고 작년 연말부터 해서 올해 초까지 있었던 1,400원대가 바로 그것이죠. 특히 우리나라 그 달러 환율, 원달러 환율 추이를 보게 되면 2022년 이후 1,200원대 안착하더니 1,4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추세적인 상승이 이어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가 유입되기 어려운 그러한 정황들이 만들어지기도 하였죠. 그리고 앞서 언급드린 대로 올해 초만 하더라도 뉴 노멀이다 라고 하면서 달러 환율이 1,500원 혹은 그 이상까지 이제 올라가면서 한국은 환율의 신기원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4월 10일 이후 달러 환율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1,365원까지 밀려 내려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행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 너무 급하게 하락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달러 환율 하락이 어떤 효과를 증시에 미칠 것이냐? 그것은 일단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한국 자산의 매력을 증가시키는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게 됩니다. 왜냐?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달러 환산 기준 했을 때 주가 등락이 없다 하더라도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달러 기준으로 외국인의 평가 수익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어디서 노골적으로 볼 수 있냐 하면요, 바로 EWY입니다.
자, EWY는 MSCI 코리아 지수를 토대로 한 ETF죠. 자, 요거는 이제 뭐냐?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또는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의 증시 상황을 간접적으로 보기 위해서 많이 참고하는 자료입니다. 달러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2021년 6월부터 해서 작년 연말까지 EWY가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야말로 반토막이 났어요. 하지만 같은 기간에 코스피 지수가 27% 하락했거든요. 코스피 지수 하락폭보다 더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니까 더 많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달러 기준 EWY가 더 하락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반대로 달러 환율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고 그로 인해서 원화 가치가 높아지면서 EWY가 올해 15% 상승했거든요. 그런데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는 8%만 상승했습니다. 나머지 7%포인트는 그야말로 환율 상승분이 기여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그만큼 원달러 환율이 하락세로 진행되게 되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방글방글 웃는 평가 수익 증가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야, 이거 달러 환율 계속 하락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야, 한국 자산 사! 이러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외국인 매수세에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마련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급부가 있어요. 뭐냐? 급격한 달러 환율 하락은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그닥 반갑지 않은 소식이죠. 특히 하루에 수십 원씩 요즘 움직입니다. 이게 외환 트레이딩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하루에 원 단위로 한 자릿수 움직여도 와, 엄청나요. 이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수십 원씩, 하루에 10원 올랐다가 10원 빠졌다가 10원도 아니죠. 20원대 이런 경우도 있고. 자, 이러한 상황이다 그러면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환율 대응 자체가 곤란해지고, 급기야는 가장 중요한 거는 환율 하락에 따라서 가격 경쟁력이 약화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보게 되면요, 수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무겁게 흘러가는데 이러한 영향이 있다 할 수 있겠고요. 결국 이러한 부분은 일정 부분 주가 지수에 그다지 좋은 부분이 아닙니다.
급격하게 환율이 하락한다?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와, 나 이거 손도 못 쓰고 당하는데 주가 빠지고, 주가 지수에도 좀 부담이 되게 되는 것이죠. 긍정적인 효과보다도 부정적인 반대급부가 더 크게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율이 하락세로 가는 거는 따봉이긴 해요. 그런데 급격하게 변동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거 추세적인 하락 맞아? 이러다 마는 거 아니야? 페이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외국인의 매수세가 추세적으로 들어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그나마 나아지긴 했지만, 추세적이지 못한 이유가 이런 데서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급격하게 달러 환율이 급락하면 이러다 또 튀는 거 아니야? 이러한 부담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세 번째, 트럼프판 플라자 합의가 아니냐. 요즘 이머징 국가들의 환율이 강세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플라자 합의와 같은 트럼프발 플라자 합의가 이면에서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러한 썰이 있는데, 플라자 합의가 그때 당시 역사를 보면 결국은 일본 증시 자산이 증가하긴 했지만 그 순간에 보게 되면요, 좋은 소식이 아니었어요. 왜? 그때 당시 일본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악재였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그닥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반대급부가 발생할 수 있다. 양날의 칼과 같은 그러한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환율 상황이 어떻게 가는 게 가장 좋냐? 완만하게 가는 게 따봉입니다. 완만하게 꾸준히 하락하는 것. 20여 년 전에 2000년대 그런 현상이 있었죠. 우리나라 수출도 잘 되고, 경기도 좋고 하다 보니까 달러원 환율이 그냥 꾸준히 2007년 내내, 2000년 초반부터 해서 2007년까지 꾸준히 하락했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외국인 매수세 유입 추세적으로 한 2005년, 2006년까지 지속이 됐죠. 그리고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너무 급하게 움직이는 달러 환율이 그닥 제 입장에서도 반갑지가 않아요. 하루에 등락폭이 그냥 원 단위, 몇십 원 단위가 아니고 원 단위, 한 2원, 3원, <laughs> 뭐 이 정도 아니라도 완만하게 움직인다면, 그러면서 완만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락세로, 이건 좀 가파른데? 예, 이렇게 움직인다면 한국 증시에 긍정적인 효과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갈지 우리 함께 계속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 투자 방향 찾고자 하신 분들은요, 미르앤리 투자자문과 함께 투자자문 서비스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참여 링크 있으니까요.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